안녕하세요. 타스만의 cockpit, 콘솔, 시트를 비롯해 다양한 내장 부품을 통해 실내 공간 상품성 개발을 담당한 MLV 내장 설계 1팀 최승찬 연구원입니다. 타스만의 실내 공간은 죄송합니다. 타스만의 실내 공간은 기존 픽업의 기준을 넘어서는 상품성을 제공하기 위해 실내 공간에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특히 1열 공간은 정통 픽업의 강인하고 단단한 이미지와 SUV처럼 고급스럽고 기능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는 공간으로 완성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수평적이고 대칭되는 레이아웃은 시각적인 안정감을 제공하고 실내 곳곳에 섬세한 디자인 요소를 더해 고급감을 강조했습니다. 타스만의 1열 공간은 기능적인 디자인과 첨단 사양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cockpit에는 CCNC 기반의 panoramic wide display를 적용하여 하이테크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으며, center fascia와 콘솔에는 거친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물리 버튼을 마련했습니다. 이 밖에도 타스만은 운전자에게 새로운 이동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편의사양을 적용했습니다. 콘솔에는 folding table을 적용하여 간단한 노트북 작업이나 간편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고, dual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을 적용하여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또한 수화물 적재 시에도 운전자에게 안전한 후방 시야를 제공하는 디지털 센터 미러와 작은 소품도 보관할 수 있는 crash pad storage를 적용하여 활용성 높은 편의 사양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이어서 2열 실내 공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기존 픽업의 2열 공간에 앉아본 경험이 있으실까요? 경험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공감을 잘 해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기존 픽업의 2열 공간은 제한된 전장 사이즈 내에서 bed부 화물 적재 공간을 확보를 위해 상대적으로 2열 공간이 비좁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좁은 공간으로 인해 시트 등받이 각도가 서 있거나 각도 조절이 불가능하여 2열 승객들의 편의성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실제로 국내외 픽업 소비자 조사 결과 애프터마켓을 통해 2열 시트 등받이 각도를 튜닝하는 사례와 2열 거주 공간 및 실내 적재 활용에 대한 여러 불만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이런 소비자 니즈를 파악하여 제한된 캐빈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기존 동급 경쟁 픽업 트럭에서는 느낄 수 없던 거주성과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 동급 최대 캐빈 공간을 확보하고 후석 승객에게도 편안한 이동 경험을 위해 midsize 픽업 최초로 슬라이딩 연동 reclining 시트를 마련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실내에도 다양한 사이즈의 수화물을 적재하거나 수납할 수 있도록 실용적인 시트 기능과 수납 공간을 구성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타스만의 2열 실내 공간은 4인 가족이 활용하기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동급 최대 수준의 2열 거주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제한된 전장 내에서 베드부 적재 공간은 경쟁사와 동등한 수준을 유지하면서 보다 넓은 실내 거주 공간을 위해 캐빈의 공간을 추가 배분하고 실내 레이아웃 최적화 설계를 통해 경쟁사 대비 약 35mm 긴 2214mm의 캐빈 사이즈를 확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차별화된 실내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1열과 2열 시트 각각 백 프레임 두께를 30mm 이상 슬림화하여 추가적인 후석 승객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2열 시트의 회전형 latch를 신규 개발하여 midsize 픽업 최초로 2열 슬라이딩 연동 reclining 기능을 적용하였습니다. 회전형 latch는 시트백의 위치와 각도가 바뀌더라도 latch가 차체와의 구속력은 유지하면서도 백각도를 최대 30도까지 눕힐 수 있는 구조로 기존 픽업에서는 경험하지 못한 편안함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 기아 K8과 같이 준대형 세단의 후석 시트백 각도가 27도 수준인 만큼 타스만을 통해 픽업 후석에서도 고급 세단과 같은 편안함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2열 거주 공간을 보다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도록 평균 신장보다 큰 184의 성인 남성 2명과 169, 161 성인 여성 2명이 착석한 상황을 표현한 이미지입니다. 후석에는 184의 성인 남성이 앉았을 때도 머리 여유 공간은 40, 어깨 여유 공간은 70mm 정도가 확보되어 있으며 무릎 공간의 경우 1열과 2열 시트 모두 각각 10mm 단위로 미세 조절할 수 있어 고객 신체 조건에 맞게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인 4인 구성의 가족이 함께 탑승하더라도 부적합 없는 실내 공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실내 수화물 적재 위한 2열 시트백 폴딩과 쿠션 tip-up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의 픽업 소비자는 베드부 화물 적재 공간 외에 실내 수화물 수납에 대한 니즈 또한 높았습니다. 이러한 니즈를 반영하여 2열 공간에 너비가 넓은 수화물은 물론 높이가 높은 수화물까지 크기가 다양한 수화물을 실내에도 적재할 수 있도록 백 폴딩 및 쿠션 tip-up을 기본 제공하였고, 경쟁 모델과는 달리 쿠션과 백 모두 6, 4 분할하여 여러 사용 시나리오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더불어 이러한 여러 실내 적재 시나리오와 2열 승객의 승하차 편의성을 동시에 개선하기 위해 기아 최초로 후석 도어에 wide open rear door hinge를 적용하였습니다. 따라서 wide door open hinge door가 적용된 타스만의 후석 도어는 최대 오픈 각도가 80도로 기아의 타 차종보다 10도 넓게 개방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개방 각도가 넓은 rear door 덕분에 승객은 한층 편하게 승하차가 가능한 데다 길이 1.3, 폭 0.4m의 짐도 불편함 없이 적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스만의 2열에는 45리터의 대용량 storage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을 완성하기 위해 2열 시트는 다음과 같이 외팔보 구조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외팔보 구조의 쿠션 프레임은 충돌 보호 성능을 확보하기 위해 3중 구조의 판넬과 사각 파이프를 적용하여 프레임 강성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충돌 대응 성능을 유지하면서 시트 하단에 동급 최대인 45리터에 달하는 수납 공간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타스만에는 후석 승객에게도 편리하고 여유로운 이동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편의사양을 적용했습니다. 편의성과 안락함에 초점을 맞춘 타스만의 실내 공간을 통해 픽업이지만 지금까지의 픽업이 아닌 광고 문구처럼 기존 픽업에서는 느낄 수 없던 새로운 여정을 기아 타스만을 통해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타스만의 1, 2열 실내 공간에 대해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